활기찬 노후의 시작, 하루 5분 운동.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 파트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근육은 우리 몸의 연금과 같다는 말 들어보셨죠? 오늘은 집안에서 의자 하나만 있으면 누구나 따라 할 수 있는 전신 활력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무리하지 말고 통증이 없는 범위까지만 따라 해주세요. 관절 풀기. 1단계 굳은 몸을 깨우는 스트레칭. 먼저 의자에 바르게 앉아 목부터 천천히 돌려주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천천히, 왼쪽으로 천천히. 다음은 어깨입니다. 손을 어깨에 올리고 뒤로 크게 원을 그려보세요. 굽어있던 가슴이 펴지는 걸 느껴보세요. 이제 손목과 발목을 가볍게 털어주며 긴장을 풀어줍니다.
자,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몸이 편안.
근력 강화 마이너스 의자 스쿼트 and 다리 들기. 2단계 하체 근육은 건강의 기초. 이제 하체 운동입니다. 의자 앞부분에 살짝 걸터 앉아 보세요. 양손은 가슴 앞에 모으고 엉덩이 힘으로 천천히 일어났다가 다시 앉습니다. 무릎이 발가락보다 앞으로 나가지 않게 주의하세요. 딱 10번만 함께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앉은 상태에서 한쪽 다리씩 앞으로 쭉 뻗어줍니다. 허벅지 앞쪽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껴보세요. 5초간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도 똑같이 해줍니다. 3단계 마이너스 넘어짐 방지를 위한 균형 운동. 이제 의자 뒤로 가서 등받이를 잡아주세요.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종아리 근육이 단단해지는 게 느껴지시죠? 이 운동은 혈액순환과 낙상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 내려올 때도 툭 떨어지지 말고 천천히 내려오는 게 포인트입니다. 꾸준함이 가장 큰 보약입니다.
자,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정말 잘하셨습니다. 몸이 한결 가벼워지지 않으셨나요? 오늘 하신 이 동작들을 매일 아침 저녁으로 딱 5분만 투자해 보세요. 한 달 뒤면 달라진 몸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주변 친구분들에게도 건강을 선물해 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세요.